세상은 더 높이 올라가고 더 많이 소유하고 더 강한 힘을 가지는 것을 성공이라 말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오히려 그 반대의 길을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위대함은 자신을 낮추는 데 있고 진짜 행복은 겸손 속에서 피어난다는 것이죠. 먼저 겸손의 본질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겸손은 단순히 스스로를 낮추는 연기가 아닙니다. 겸손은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내가 가진 재능과 능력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임을 아는 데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타인의 가치를 존중하고 배울 마음을 여는 태도이기도 합니다. 반대로 교만은 큰 위험을 가져옵니다. 교만은 자신을 과대평가하고 타인을 무시하게 만듭니다. 성경 속 사울 왕이 바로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처음에는 겸손했지만 왕이 된 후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는 몰락하고 말았습니다. 아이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재능, 내 성과는 내 힘으로 이뤄낸 것이 라고 생각하면 그것은 오만으로 이어집니다. 우리는 아이에게 모든 것이 감사의 대상임을 가르쳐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아이의 겸손을 심어줄 수 있을까요? 바로 성장 마인드셋을 길러주는 것입니다. 심리학자 캐롤 드웩은 재능보다 과정과 노력을 칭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아이가 실수했을 때 너 왜 이렇게 못하니? 라고 말하기보다 괜찮아, 누구나 실수할 수 있어. 중요한 건 여기서 배우는 거야 라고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아이는 실수 앞에서 좌절하기보다 배우고 성장할 기회를 발견하게 됩니다. 아이에게 겸손을 가르친다는 것, 단순히 고개 숙이는 법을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부족하지만 배움으로 성장할 수 있다는 믿음을 심어주는 것입니다. 이 믿음은 아이가 계속해서 도전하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열린 마음으로 배우는 원동력이 됩니다. 결국 겸손은 우리 아이가 미래 사회 속에서 건강하게 그리고 성숙하게 살아가기 위해 꼭 필요한 덕목입니다. 자기를 높이려는 세상의 흐름 속에서 자신을 낮출 줄 아는 아이. 그 아이야말로 진정으로 높임을 받고 더 큰 사랑과 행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아이와의 대화 속에서 겸손은 힘이다 라는 메시지를 전해보시면 어떨까요?